오늘은 월요일, 한 주가 다시 돌아왔네요. 옷, 옷 고르다 늦어가지고 얼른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눈이 아파서 집에 올라오는 길에 인공눈물 샀고, 월요일 저녁 고구마랑 회사에서 갖고 온 우유랑 집에 있는 견과류 먹을 거예요. 여러분, 폭싹 속았수다 보고 계신가요? 뒤늦게 보는 중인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마누라 하나 얻으면 살림 일자리 공짜인데 내가.
요거 보면서 먹을 거예요. 오늘도 천국의 계단 자리가 없네요. 러닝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화요일. 아주 푹 자서 컨디션이 좋아요. 출근하겠습니다.
안 되거든요. 음. 전 따로 먹. 우리 형.
잘 마시겠습니다.
역에서 내려가지고 오 분 걸었는데 더워요. 여름에 어떻게 살지? 오늘 저녁은 이렇게 고구마랑 쿠키, 그리고 견과류, 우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점심에 샐러드를 먹었더니 진짜 너무 배고파. 이거 다, 다 먹을 거예요. 이 쿠키가 엄청 말랑말랑하고 오늘도 런닝. 오늘은 수요일. 배고파서 견과류 두 개 챙겨갈 거예요. 돈 안심. 아, 진짜 너무 퍽퍽해 보인다.
음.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퇴근. 오늘 저녁은 왕고구마 세 개랑 츄이바, 견과류, 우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다 먹고 추가. 요거 애플 쿠키 맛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저녁을 먹고 언박싱을 할 거예요. 최근에 속옷을 구매를 했는데 여기 베리시라는 브랜드가 꽤 유명하더라고요. 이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완전 완전 좋아하는 파스텔, 파스텔 색상. 너무 귀엽지 않아요?
브라까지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 여기가 편하면서 잘 잡아줘가지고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베리시에서 여름이니까 탑도 구매했어요. 핑크탑. 다음은 오센트라는 곳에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대박. 뿌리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진짜 꿀잠 잘 것 같은 향. 아니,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선물용으로 딱인 것 같아요. 스톤이랑 향이 다른 제품이더라고요. 이거는 히노키. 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 히노키 향도 진짜 미쳤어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이거 선물용으로 딱인 것 같아요. 오늘은 러닝 이십 분 하고 천국의 계단 사십 분만 할 거예요. 오늘은 목요일, 목요일이 오긴 오네요.
안 주무시죠?
짠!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이 샐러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우유 같이 사와가지고 요거 단백질 쉐이크 같이 먹을 거고, 요거 애플 쿠키 요것도 같이 먹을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 처음이네요. 여기 내가 완전 좋아.
잘 먹었나?
만난 적이 있었나? 밖에서 통화는 했어. 그때 십오 년 전.
나는.
러닝 삼십 분, 천개 사십 분. 오늘은 금요일. 요새 퇴근길이 안 추워서 그냥 요렇게 입고 갈 거예요. 퇴근. 저는 퇴근하고 기계식 주차장에 방치된 차를 찾으러 왔어요. 으, 무서워. 으짜짜. 핸들 한번 닦아줄 거예요. 이제 차를 찾았으니 집으로 갈 거예요. 배고파. 방금 배고파서 꼬르륵 소리 났어. 도착!
완전 완전 보부상.